안녕하십니까. 오로지 중국술 기준점입니다. 오늘은 피해갈 수 없는 대한민국에서 인지도 1등 가장 유명한 술 수정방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네 종류가 한국에서 유통되는 수정방 전부입니다. 네, 수정방에 대한 잘못된 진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수정방은 중국 3대 명주다. 아닙니다. 3대 명주. 수정방은 근본이 없다. 아닙니다. 근본이 있는 술이고, 그런 자세한 얘기는 우리 PD님이 지루하니까 하지 말라 그래서 패스하고요. 수정방은 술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가격이 사악합니다. 가격이. 국내 면세점에서 행사를 가장 많이 하는 술이기 때문에 지금 적기입니다. 12만원 언더로 내려오면 무조건 사야 되는 술입니다. 아니면 수정방인데 싸네? 라고 했을 때 두 가지, 도수와 용량을 확인하시는 겁니다. 그거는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설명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수정방, 이게 웰베이라고 합니다. 중국어로는 수정방 정태라고 하는데요. 얘보다 밑에 보급형 수정방 레드포춘이라고 합니다. 지금 면세점에서 얘는 한 12만원대, 얘는 6만원대 합니다. 그리고 얘는 얘보다 더 아래 보급주라고 하면서 수정방의 가장 아래인데요. 우리 업계에서는 바이주신에서는 두 가지는 안 먹습니다. 네, 시음도 필요 없고요. 오늘 메인 선수 1, 2 전장이라고 합니다. 수정방 전장. 희한한 게 둘이 가격이 비슷합니다. 얘도 한 13만원, 12만원대, 얘도 한 13만원, 14만원대, 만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 친구는 500ml, 이 친구는 750ml라 그러합니다. 마셔볼까요? 박스를 어떻게 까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별거 아닙니다. 수정방은 핀 제거 세 군데 그냥 뽑으십시오. 딱 하나, 둘, 셋. 네. 병이 크죠? 네. <laughs> 둘이 마시면 약간 벅차고요. 셋이 마시기에 딱 좋습니다. 여긴 잔이 들어있네요. 네. 네. 다른 거는 뒷면에 사자 그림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좀 더 좋은 술이라 그러합니다. 이거는 재떨이로 쓴다고 하는데요. 전 담배를 안 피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부터 마셔볼까요, 피디님? 기본! 네. 오, 또 오늘 또 이게 기가 막힙니다. 네. 수정방은 화려합니다. 중국스럽지 않고요, 촌스럽지 않고 병과 분주기가 멋있습니다. 그럼 네. 왜 수정방이 인기 있냐면 깔끔합니다. 따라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수정방이다. 대한민국에서 인지도 1위, 누구나 알고 있는 술. 이 술은 좋은 곳에서 좋은 자리에서, 한국에서 사시면 한 35만 원 정도 하고요. 35만 원, 40만 원, 면세점에서는 13, 4만 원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마셔볼까요? 좋다.
간만에 수정방을 마셨는데요. 뒤에서 상당히 좋은 향이 올라오고요. 저는 그냥 좋습니다. 지금 이거는 수정방 정태 웰베이고요. 그럼 여기보다 한 단계 위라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벌써 병부터 다르죠? 좋은 술이니까 좋은 잔에 사자 모양입니다. 네. 부드러운가요? 뭔가요? 기대치가 확 올라옵니다. 아이고, 또 흘렸네. 예. 이 아까운 술을. 이번에 우리 PD님도 한 잔 같이 할까요? 그럼 우리 셋이서 이 좋은 술이니까 수정방이라고 하지만 잘 모르는 클래식입니다. 마셔볼까요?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비교 시음을 안 하면 잘 모르겠지만 술 좋은데요? 좋은 술 한 잔 더 먹고 하겠습니다. 네, 일반인들은 잘 모릅니다. 정태, 웰베이만 더 좋고요. 그래도 좋은 사람들과 좋은 술 드시고 싶다. 그러면 우리 가격은 비슷하니까. 근데 클래식 좋은데요? 다시 한번 중요한 가격 소개를 하면 얘는 750ml 웰베이고요. 얘는 클래식 500ml입니다. 네, 술 맛은 얘가 훨씬 좋네요. 13만원대, 13만원대. 차이는 약간 있을 수 있지만 13만원대고요. 수정방을 마시고 싶지만 너무 부담스러울 때 우리 합리적 대안으로 레드포춘 홍운장이 있습니다. 우리는 웰베이 이하는 수정방이 아니라고 배웠는데 갖고 왔으니까 한번 까볼까요? 얘도 불쌍하긴 한데 나름 수정방인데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박스는 부서지게 까는 겁니다. 얘는 홍운장이라 그런지 빨갛습니다. 여전히 수정방이라고 하고 여기가 홍운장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저렴하니까 분주기도 저렴한 걸로. 네, 비춰보겠습니다. 향은 의외로 좋은데요? 웰베이 클래식 다음에 밑에는 홍운장입니다. 죄송합니다. 수정방은 정태부터 싸다고 아무 술이나 드시지 마십시오. 네, 너무 다릅니다. 네, 아우, 6만 원대.
걔는 얼마? 면세점에서.
면세점 6만 원대, 13만 원대. 뭐 가격이 아무리 뭐 하더라도 좋은 거 먹다가 못 먹겠네요.
수정방이 저쪽이 좋은 거 맞지만 그래도 10만 원도 부담스러운 뭐 대학생도 있을 것이고 아빠한테 선물하고 싶은데 돈은 없다. 저 빨간색을 살만하다 안 하다.
성의를 보일 때 수정방이란 이름 하나만으로도 선물 가치는 충분하다. 좋은 선택은 아니지만 나쁘진 않다. 병도 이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수정방 잘 모릅니다. 마실만 한데요. 이거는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이거 좋은 말 해야 되는데. 수정방은 제대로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술 사드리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웰베이.
훨씬 좋습니다. 네, 차이가 확 나고요. 클래식입니다. 이거죠. 지금까지 오로지 중국술 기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